제십팔 일체동관분. 수보리 어의운하 여래유 유관부 여시세존 여래유 유관. 수보리 어의운하 여래유 천안부 여시세존 여래유 천안. 수보리 어의운하 여래유 혜안부 여시세존 여래유 혜안. 수보리 어의운하 여래유 법안부 여시세존 여래유 법안. 수보리 어의운하 여래유 불안부 여시세존 여래유 불안. 수보리 어의운하 여항하중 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존 여래설시사. 수보리 어의운하 여일항하중 소유사 유여시사등항하 시제항하 소유사수 불세계 여시 영위다부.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이소국토중 소유중생 약간종심 여래실지 하이고 여래설제심 개위비심 심영위심 소위자하. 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